어머 깜짝아. 이거 깜짝아. 어휴.
대미야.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희가 오늘 올라갈 산입니다. 와, 산정상은 구름에 가려 있습니다. 오, 야, 여기 정말 와, 울창합니다. 나무들이.
여기는 소형 주차장이고요. 주차 대수가 한 4, 50대 정도 주차 가능하겠네요.
안녕하세요. 꼬북부부입니다. 저희가 오늘도 멀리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집에서 182km를 달려서 왔습니다. 지금 여기 왔더니 아침 7시 반이고요. 벌써 햇볕은 쨍쨍해요. 저희가 오늘 올라갈 산은 바로 구미에 위치하고 있는 금오산 도립공원입니다. 도립공원은 이 금오산 도립공원은 우리나라 최초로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곳이에요. 그만큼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와봤어요. 한번 올라가 보려고. 저희 지금 현 위치는 여기 소주차장이고요. 저기서 쭉 올라가서 도선굴 들린 다음에 그 다음에 오형돌탑, 그 다음에 약사암 들러서 정상 찍고 내려오는 게 칼다봉 쪽으로 쑥 돌아서 여기서 쭉 호텔 금오산 쪽으로 내려올 겁니다. 이 내려오는 길이 약간 좀 많이 험하기도 하고 헷갈린다고 하는데 한번 잘 찾아서 조심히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희 여기 소주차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있어요. 가는 날이 장날입니다. 6월 20일 오늘은 케이블카를 운행하지 않는데요. <laughs> 아, 웃겨. 이것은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요. 자, 등산로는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왼쪽으로 할게요. 길은 처음부터 오르막이에요. 갑시다. 오르막이 오르막. 계단도 올라갑니다. 이른 아침부터 푹푹 찝니다. 푹푹 쪄. 오늘은 3주 만에 저희가 햇님을 보면서 산행을 합니다. 이것은 옛날에 조선시대 때 임진왜란군이 쳐들어왔을 때 이 근처 백성들이 이 산성 안에서 임진왜란군을 갖고 싸웠던 산성이에요. 아, 진짜 오래된 곳인 것 같아요. 고려시대부터 있었다고 하니 지금도 굳굳이 지키고 있습니다. 아, 시원해.
여기 센서예요, 센서. 가까이 다가오면 물이 나온대요. 자, 마셔보겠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돼?
그냥 알아서 먹으면 돼요.
시원합니다. 맛있습니다. 시원하죠? 아, 여기는 경상도니까 경상도 사투리 써야 돼요. 뭐라고 해야 돼? 모르겠다. 시원하죠?
아,
시원해요? <laughs>
사이다야, 천연 사이다.
한 30분 정도 사우나를 하면서 올라왔더니 여기 해운사예요. 와, 오늘 진짜 습해요. 땀을 그지 말고 한 컵은 흘린 것 같아요. 와, 습다. 해운사 지나서 바로 이 계단길이 있고요. 계단길 막 오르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도선굴 빠지는 길이 있어요. 저희 200m니까 도선굴 갔다 올게요. 자, 가봅시다. 아주 땀이 겁나 나요. 땀이 겁나 나. 야. 아, 오늘 더워서 두 배로 힘든 것 같아요. 아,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바위가 미끄러워. 가봅시다. 갑시다. 진짜 미끄러운데? 아, 시원하다. 오, 멋있어요. 아, 저 산이는 아직 구름이 가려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인사할게. 으아. 정말 여기도 멋있네요. 와, 예쁘다. 저 바닥에 호랑이 발자국이 있어요. 호랑이 발자국. 여기 도선굴은 도선도사가 돌을 도선도사가 돌을 닦던 곳이라서 도선굴이라 했대요. 그 이후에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피신을 했었다는 얘기가 있네요. 한 4, 50명, 4, 50명 아니고 20, 30명 머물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이 근처에 우물도 있었다는 것 같은데? 네, 예. 잠깐만. 포인트 좀 찾을게. 중간으로 꺾어서 다음에 여기는 금오산에 27m 정도 되는 다혜폭포인데 너무 가물어서 지금 물줄기가 별로 없어요. 아, 그래도 폭포 소리만으로도 시원하네요. 아, 다혜폭포에서 이제 정상 약사암까지 2.1km만 가면 돼요. 열심히 가봅시다. 땀을 줄줄 흘리면서 갑시다. 안녕하세요. 꼬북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비가 쭉쭉 내리는 게 아니라 땀이 쭉쭉 내립니다. 와, 오늘 여기 구미 35도예요. 아, 쭉쭉쭉쭉쭉 올라갑시다. 쭉쭉쭉쭉. 저희가 오늘 구미가 처음이에요. 근데 저기 구미 시내라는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멋있다. 어머,
저기가 우리가 가야 할 정상인가 봅니다.
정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상입니다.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한참 먼 것 같아. 정상까지 1.7km. 저희가 400m 왔나 봐요. 아, 오늘 최고입니다. 오, 진짜 최고예요. 와우.
지쳤어.
많이 안 나. 올라갑시다. 아이고, 갑시다. 이거 바위 너덜길이에요. 저기까지 갑시다. 아주 끝까지 끝까지 할딱입니다. 와, 여기 대박인데요. 와, 이거 인내심 한계까지 올라가는데요. 멘붕 터지기 일보 직전이요. 아,
오르고 또 오릅니다.
갑시다. 아이고, 우리의 길에는 올라가는 길밖에 없어요.
이런 돌계단 오르막길 진짜 존경합니다. 박수, 박수.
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지.
그리고 더위 먹지 않게 중간중간에 수분 섭취하면서 쉬엄쉬엄 가고 있어요. 땀도 조금씩 식혀가면서.
오르막길 대단한 금오산이에요.
와, 끝없이 올라, 끝없이. <laughs> 벌도 지키고 싶은가 봐.
<laughs>
아. 오형돌탑에 500m, 마야섭배 600m. 자, 우리 저희는 오형돌탑으로 갔다가 거기서 약사암으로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제 기억으로는 그것 같은데 아니면 다시 또 돌아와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가봅시다. 오형돌탑으로. 조금 더 힘내봅시다. 자기야, 좀만 더 힘내보자. 저기 돌강이 있습니다.
이 돌들이 흘러서 강물이 되었네. 돌강.
중간에 콩콩 좀 하지 마. 갑시다. 오형탑.
삼거리입니다. 돌탑에 보면은 오형 돌탑 가는 길 이렇게 해서 누가 해놨네요. 여기 오형 삼거리. 누구요? 어디서 많이 보던 아줌마 같은데?
아, 정말 오늘 더워요. 아, 더워.
우와.
우와, 여기가 어영돌탑입니다.
와, 이렇게 써놨어. 와.
아, 진짜 멋있다. 국기봉. 저쪽에 태극기도 있어요. 원래 저쪽에 어영돌탑이고요. 여기는 온갖 의료, 그 다음에 뭐 다보타, 여기 보면 거북이도 있어요. 대한민국 지도도 있다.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꼬부부부 나왔습니다. 여기는 오형탑이고요. 오형돌탑인 곳이고요. 여기는 슬픈 사연이 있어요. 할아버지가 10살 된 손주를 먼저 보내서 마음이 너무 아프셔서 이곳에 돌탑을 지으셨대요. 10년 동안. 10년 동안 마음에 묻으시면서 아, 마음이 아파지네요. 그래서 이쪽이 바로 금오산의 오와 형석의 형자를 쳐서 오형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동물농장이고요. 여러 가지 동물 모양이 있어요. 10살 난 손주를 위해서 동물농장 제일 가고 싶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마음이 굉장히 울컥하네요. 동물농장이 많아. 이 낙타 같은 거. 아, 악어 많고. 오형돌탑 바로 앞에 이제 이정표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약사암 마애불 정상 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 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들어가는 문도 되게 멋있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면은 하산길이고요.
네, 갑니다. 아, 이 나무 봐. 나무 너무 멋있어요. <laughs> 여기는 금오산에 대한민국의 보물 490호 마애 여래 입상 있는 곳이에요. 저희도 한번 구경하고 갑시다. 조용히 숙연하게 봅시다. 마애 여래 입상입니다. 와, 입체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죠?
이거 다
금오산 둘레길 194계단이 나왔어요. 194계단.
꺾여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렇게 잘 살고 있어.
와, 정말 신령해.
와, 엄청나게 큰 나무인데?
대단하다. 와, 그죠? 대단해. 와, 우리가
이게 가능할까요? 여기 샘물 있나 본데 바가지로 물 떠먹는 데 있는데
맞아요. 있어요?
얼른 물은 없고 날파리만 잔뜩 있네.
우리 말랐지.
어머 깜짝아. 이거 깜짝아. 어휴.
뱀이야. 자기 알이 나와. 무서워. 빨아. 아저씨, 빨리 나와. 그만 찍어. 나오라니까. 아까 약수에서 뱀 보고 열심히 숲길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배가 나왔어요. 여기 약사암 200m 남았고요. 저희가 오형 돌탑에서 500m 왔어요. 아,
드디어 약사암에 도착했습니다.
조심히 내려와. 못 들어가요. 여기는 약사암 일주문입니다. 아, 힘들다. 구미 시내가 그냥 확 보여요. 여기 있는 정상석은 2014년도 이전에까지 있었던 정상석이고요. 실제로 정상석은 여기서부터 10m 위에 있대요. 자, 정상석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거기서 인증을 할게요. 가봅시다. 안녕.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부부가
뭐.
금오산 현월봉 몇 메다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시작. 꼬부부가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부부가
금오산 현월봉 해발 976m 에 도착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 11시 47분이니까
4시.
4시간 걸렸습니다. <laughs> 버스. 그리고 또 저희 신랑이 좀 발목이 별로 안 좋아서 간신히 올라왔어.
발목이 통증이 와가지고.
네, 내려갈 때 더 조심히 내려가야 되는데 화이팅! 우린 내려갈 수 있어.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조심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저희 여기서 맛있는 점심을 먹겠습니다. 먹고 내려가야 돼요. 염분 섭취.
그래도 갈 때는 제일 긴 코스로 이제 선택을 해서 가야죠.
아, 와, 엄청 큰 호랑나비다. 야, 진짜 크다. 저희 하산은 칼다봉으로 하겠습니다. 그쪽이 능선이 되게 아름답다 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길도 좀 찾긴 찾아야 되는데 한번 열심히,
금오산에 언제 올지 모르니까 구석구석 구석구석 다 보고 가겠습니다.
그죠? 구석구석 꼼꼼히 꼼꼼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점심 먹으러 갈게요.
우리한테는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
아하, 오늘 여기 35도예요.
아하,
진짜 뜨거워요. 다 타, 다 타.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싱글입니다.
아니, 꼬북 해줘. 꼬북, 다시. 꼬북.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거북.
꼬북. 금오산 현월봉님 안녕. 다음에 또 봬요. 안녕. 갑시다.
이렇게 정상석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공사장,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무슨 탑 옆으로 새 길이 있습니다. 원래 공사장이 나오네요.
맞네. 자, 금오산의 가장 아름다운 비경인 하나인 약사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짜잔! 우후! 야, 끝내준다. 진짜 이거 보려고 20분을 돌아섰네.
예.
와.
와, 멋있다. 여기가 짱이네. 야, 진짜 멋있습니다. 구미시내 하늘에 보이고 돌탑이 있고. 아, 정말 멋있다. 여기 지금 이 자리는 여기 금오산의 약사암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view spot이에요. 아, 여기까지 오기까지 공사장을 좀 돌아서 한 15분 정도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이 멋있는 곳을 구경하고 가세요. 정말 멋있어요. 강추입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자기야? 자기야? 이제 내려가야죠? 어느 방향으로 내려갈 거예요? 응? <laughs> 아까 그 맛집에서 나와서 저는 이쪽 성안 칼다봉 쪽으로 이정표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잘 가요.
아니면 어떡하지? 아이고, 또 넘어졌어.
응.
아까 그 이정표를 나오다 보면 여기에 헬기장이 보여요. 처음 보네.
여기 헬기장에서 성안 칼다봉 쪽으로.
자, 갑시다. 이쪽 길.
이쪽으로요.
이쪽 길입니다. 시그널도 있어요. 갑시다.
맞는 길 같죠?
네, 맞겠죠? 칼다봉 이정표 보고 한 15분 정도 내려오시면 이렇게 갈래길이 나오거든요. 오른쪽과 왼쪽 갈래길인데 지금 왼쪽 길이에요. 여기 시그널도 표시되어 있어요. 자, 갑니다. 왼쪽 길로. 시그널 여기 있어요. 누가 친절하게 <laughs> 여기다 켜놓으셨네. 아까 돌담길 끼고 또 왔잖아요. 오시다 보면 이정표 나왔고요. 자, 이제 성안 쪽으로 400m 갑시다. 성안으로 가는 거예요. 가요. 이쪽 칼다봉 가는 길이 굉장히 시원하고 길도 편안하게 됐어요. 이런 길만 쭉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바람만.
바람이에요, 바람. 밑에 조심해. 있어요. 자, 여기서 저희는 칼다봉 자연환경연수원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오셔서 우회전 갈게요. 우회전 갑시다. 이게 될까요? 이게 우물이래, 우물. 우물, 옛날 우물. 여기 맞네. 칼다봉. 그치?
이쪽에도 시그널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 길이 맞는 거 아닐까?
이쪽 길에서 만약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정상을 타기 위해서 이쪽 이렇게 가라고.
그럼 우린 내려가는 길이 맞잖아. 올라오는 사람이 우리 내려가는 길이니까.
칼바위에서 그래 가봐 그럼.
금오산 종주의 길이잖아, 이거는. 종주의 길.
저기 내리막길인데?
저기라고, 요 밑에 길하고 마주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야? 또 올라가는 길이네?
응. 아니, 이건 이렇게. 아, 시그널 여기 있어. 따라가보자. 믿어가자, 시그널을. 이정표가 나와주고.
이런 새길에 이정표로 만들어 놨겠어?
아니면 아까 이렇게 내려가서 아까 거기 스키에서 폭포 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응.
폭포 쪽으로.
나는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이 능선 따라서 내려오는 길이 이 길이 아닌가 생각한다. 이거 그 산으로 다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것 같다고.
여기 있어, 금산성.
그러면 지금 어디 벗어났구만. 그지?
해운사 있잖아, 다이폭포. 도선굴 있고.
응.
우리가 지금 호텔 금오산에서 올라서 할딱고개에서 약사암에서 약사암이었잖아.
응.
약사암.
좀 다시 돌아가자, 이제.
아, 아닌 것 같아.
이제 잘못 갔다가는 엄한 데로 갈 것 같아.
아까 우리 폭포인데 내려가.
응. 아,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이 위치에 다시 왔고요. 이제 한 1시간을 헤매다가
다시 그냥 폭포 쪽으로 내려가게 됐어요.
칼다봉인가 봉우리를 못 찾고 찾다 찾다 1시간을 헤매다가
아, 아니 가다가 갈림길 있는데 우측과 좌측길인데 저희가 좌측으로 왔거든요. 근데 우측길이었나 봐요. 근데 아, 무서워서 안 되겠어요. 그냥 우리 폭포 쪽으로 내려갈게요. 칼다봉 포기해요.
다시 여기까지 되돌아왔습니다. 갑시다.
이 길이 낫네요. 아까 거기 길도 아니었어요. 막 산속길 오르락내리락. 아, 근데 여기는 아주 넓어요. 길이 잘 만들어져 있네. 여러분 헤매지 말고 정해진 길로 갑시다. 맞네. 에, 이 길이네. 저쪽이 아니고. 멍청해. 산속에서 길을 잃을 땐 항상 원점에게 자기가 잃었던 길로 다시 되돌아가기. 그리고 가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보니까 진짜 그렇네요. 안 올라가기 잘했지. <laughs> 그죠? <laughs> 오늘같이 더운 날 지금 35도인데 <laughs> 저 능선에서 아직도 헤매고 있을 텐데. 저긴데 저기까지 아직도 못 왔을 텐데. 아, 시그널만 보고 가다가 누가 시그널을 그렇게 묶어놨는지 정말, 아 진짜 억울해. 안 그러면 이렇게 쭉 타고 왔을 텐데. 저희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한치고요. 여기서 이제 대폭포로 갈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서 하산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아직 반이나 더 가야 돼. 저희가 이 성안 쪽에서 1.8km에서 내려왔고요. 그 정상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아까 아침 올라갔던 계단하고 만나게 돼요. 아, 아까 아침에는 이쪽 왼쪽 계단을 올라가서 정상 약사암으로 갔고요.
약사암 쪽으로
하산은 이쪽 오른쪽 성안에서
이쪽으로 내려왔다고.
내려왔습니다. 이쪽 길에서 너덜길, 완전 너덜길. 아, 그래도 이쪽 길이 좋았어요. 아, 그쪽이야? 길 좋았어요. 대폭포로 갑시다. 대폭포로 보고 이제 하산 완료할 거예요. 아, 힘들다. 여기 계단에서 뛰면 안 돼요. 위험하다 뛰지 말랐는데 왜 자꾸 다리가 뛰게 되죠? 하산길은 즐거운 길. 대폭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여기까지 내려온 시간은요, 몇 시냐면요, 2시 37분이니까 저희가 아까 거기 어디였지? 어디였을까? 신안? 저수지 있던데.
성안, 성안.
성안. 저희가 성안에서 1시 반에 출발했거든요. 여기 대폭포까지 1시간 걸렸습니다. 이제 다시 주차장을 합시다. 금오산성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안산, 줄산 다 했고요. 1시간 동안 알바했지만 그것도 좋은 경험이라 생각해요. 이제 저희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서 저희 이제 인사할게요. 인사할게요. 거보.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여기 이제 하산길이고요. 주차장이 얼마나 남는지 알았습니다. 저희가 오늘도 8시간의 산행을 마쳤습니다. 남들은 5시간 걸린다는데 저희는 8시간 걸렸어요. 역시 우리는 거북입니다. 자, 이제 저희 집으로 갈게요. 조심해서 3시간에 집으로 귀환. 고고고. 멋있는 순간 한번 보세요. 자, 집에 돌아갑니다. 고고.
여기는 어디?
여기는 금오산입니다. 하하하. 금오산 소연주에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여기 소나무길이 전나무길인가요? 너무 아름다워요. 저희가 오늘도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자기도 고생했어.